소리를 질러주세요. 이거 공포 게임이잖아요.
네, 소리.
아, 예, 그만, 그만, 그만! 예, 충분합니다. Enough, enough, enough.
그만할게요. 기다리세요. 템 넣어야 돼요.
예?
아저씨, 면 없어요.
예? 예?
죽었어. 아, 죽었어.
뭐라고요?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예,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아, 깜짝이야.
아, 자,
어, 씨발! 어, 씨발! 간우씨 Q 눌러, Q 눌러. 내가 데려다 줄게. Q 눌러, Q 눌러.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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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여기 가져가!
이게 뭔데? 아니, 그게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이거 은근히 왜 이렇게 때리고 싶게 생겼지,
<laughs>
제가
캐릭터가? 왜 이 사람 눈깔에 메가리가 없지? 오, 왔다, 왔다, 왔다.
죽어!
야, 키가 커서 못 들어. 키가 들어오는데요?
들어와, 왜 들어와, 왜 들어와?
근데 이러면 어떡해?
아, 살려줘, 살려줘.
저 어떻게 해요?
어, 씨발!
들어와, 들어와.
어머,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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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니, 들어와. 여기 있어봐. 여기 있어, 여기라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있으라고. 일로 와서 여기 있으라고.
기회, 그들은 기회를, 나 지금 바로 트럭에 바로 가야 돼. 시간 제한 10. 여기.
아, 씨발!
<laughs> 이거 어떻게?
간다. 자폭한다.
이거 뭐예요?
아, 뭐예요?
원래 이게 씨발 이렇게 어려운 거.
가만히 서 있어봐요. 살려드렸죠, 저희가.
예.
태어나셨죠?
예.
아, 참네?
뛰어 들어왔었어야죠.
아, 이거 어떻게 들어? 그
나 아니야.
뭉치 어떻게
멀대만 새끼가 이거 서가지고 이렇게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여기서 이래요, 이래가, 들어가면 싸움 아니야.
터줏대감만 지키고 있는데 여기를. 에, 그게 되면은 내 프로게이머 했지 이걸.
에이, 진짜, 에이.
이 방금 시작했는데 이 게임 이거. 오! 7100 아니 6, 6.
조심, 아니, 어차피 준 거야, 어차피 준 거야, 어차피 준 거야. 어차피 준 거야.
원래 이 가격이었어.
어.
뭔 소리야?
1000, 7200. 조심해, 조심해, 가자. 앞으로. 오, 씨발!
우와, 뭐야 이거!
여기 사람 있어. 여기 사람 있어요.
아니, 누르고 있는데.
여기 사람 있어.
야, 이거.
이거.
<laughs> 이거 들면 이렇게 되는구나.
맞아. 그래, 이거 같이 가. 이거는 무시하자.
아, 씨. 이 쌍놈 새끼가.
아, 이렇게 불쌍해 보이냐 이 사람 진짜.
아, 비치가였어.
<laughs>
가.
버려, 버려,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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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니야.
버려, 버려, 버려.
나
택시!
빨리 와.
택시!
전에 먹어야 돼.
택시!
전에 먹어야 돼.
빨리 와.
뭐예요 이게?
안녕.
안녕.
메롱.
메롱?
말 따라해요, 걔가.
아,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누르고, 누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그치, 그치.
야, 이 씨발놈아!
야, 이 씨발놈아!
저 가질래, 마음에 든다.
아, 일단 두 번째 거 있잖아. 두 번째.
아, 김어띠.
아, 김어디!
오, 오,
사장님 그냥 와. 오라고.
오, 오.
아, 씨발!
저 사람이 맛있어요. 저 사람이 맛있어요. 저 사람이 맛있어요. 저 사람이 맛있어요.
뭐야? 뭐 하세요?
저 두 명 알아서 살아올 거야.
야, 맞아. 우리 집에 달려야 된다.
다 달려야 돼요? 같이 가요. 어씨, 좆됐는데. 제발. 뒤돌아보지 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마. 빨리 뛰어. <laughs> 씨발, 어떡해. 뭐야 이거? 개새끼가. 개새끼가. 태랑 씨 시체 가져와야 되지 않나? 포기하자. 예, 태랑 씨 야, 이 양반들이, 씨. 아, 지랄, 어디야, 길이? 귀가, 아니, 미친 양반들이. 도착하시는 나한테. 2,200원. 예, 2,200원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예, 같이 갑시다. 예, 예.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예, 다 돌렸습니다.
샬라카툴라
<laughs> 뭐라고요?
샬라카툴라.
뭐라고요? 잘생겼다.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몰라.
아, 그렇구나. 아, 진짜 씨발.
이거 눌러도 됨?
잠깐만, 잠깐만! 이상한 사람이 왔는데?
어이씨,
누구세요? 누구세요?
걔는 넣지 마. 얘 버려 그냥.
얘 띵까마 부리냐 얘는? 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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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laughs> 아니 뭐야? 야, 지린다.
가격이 떨어졌어.
오, 10,800. 이거 페이커예요?
아이, 오.
죽었어요? 오, 뭐야? 이거 뭐예요? 웃지 말고 얘기를 해보세요. 뭐냐 이게 뭐냐고요?
아니,
간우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 가만히 있어.
누가 봐도 쏠라 그러잖아 지금 누가. 아니 가만히 있어.
아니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누는 둔 나대다 둔
결국엔 뒤졌다네.
뒤졌다네 둔
딴.
양반들이 씨.
어, 태라님.
다 듣고 있는 거 알고 있을 텐데.
아, 비켜 비켜 비켜.
얘 밀쳐야 돼.
어, what the fuck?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간우야, 괜찮아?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절반 이상을 꼈다.
아이고, 이거 아구지를 딱 맞춰야죠 이거.
아니, 잠깐 나와. 아니 이거 밑에 있는 사람
아구지를 아구지를.
아, 시끄러.
그치, 그대로 밀면 되지. 옳지, 잘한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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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아, 은근씨 일 잘하네. 에이스야 아주 그냥.
감사합니다.
은근씨라 그랬습니다 방금.
아니. 꼈다.
<laughs> 이렇게 하라 그래도 못하겠다 씨발.
아니 좀 드세요.
아, 좀 제대로 들어봐요 좀.
아, 그 좀 길 안내라도 좀 제대로 해달라고 나 뛰어.
오른쪽이요. 오른쪽이 그렇죠 그렇죠. 왼쪽이요. 왼쪽이요. 그렇죠. 그대로 들어 거기 들어가. 오른쪽이요. 오른쪽이요. 예, 그렇죠. 자, 왼쪽이요. 왼쪽이요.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 뭐야? 졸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좆된 거 같은데?
뭐야 이게? 무슨 딸?
좆된 거 같아. 아, 적 기절시키기 어렵네.
어차피 만나면 뒤져야 되는 건 똑같잖아요. 와, 졸라 큰 거 하나 있는데요? 와, 42,000원.
이거 문 안까지만 옮겨줘. 문 안까지만. 조심, 조심, 조심. 어, 조심, 조심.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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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칭.
괜찮아. 어, 조심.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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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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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자리가 많이 바뀌었는데?
예.
아니, 기분 탓, 기분 탓. 원래 이 가격이야. 원래 이거야, 원래 이거야.
야, 간우 여기 너 닮은 것도 가지고 가라 야.
아, 이건 이거 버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야, 간우야, 이거 가가지고 까까 사 먹어 이거.
돈 따발이다. 아이고, 500원밖에 안 줘요.
근데 500원.
500원으로 요즘 무슨 까까를 사 먹어요. 요즘 새콤달콤도 800원인데. 분명 500원이었는데 뭐지?
Hello.
안녕하세요. 저희가
Yeah.
큰일 하나 했습니다.
아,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원래 2만 원이었거든요. 그래도 좀 깎이긴 했는데 2만 원짜리 15,000원짜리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예.
받는구나 우리는.
무슨 발자국 같은 무슨 발자국 같은 게 보이는데 이거?
아씨, 한 번 더?
뭐예요 이거?
투명인가 투명인가.
야.
오케이, 죽였다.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뭐 발자국 보인다고.
너 투명인간이야.
이거를 와!
뭐야 슈발.
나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야, 갈까?
근데 다솜 씨 화장실 갔는데?
튀어. 버려.
이 씨발? 아이고, 나 모르겠다. 나 뭐야?
아, 아유, 뭐라.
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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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니, 씨발, 말이 되냐, 이게, 씨발! 이게, 씨발! 이 족같은, 개족같은 게임! 잠깐만! 잠깐만! 제발! 아니, 씨발!